안녕하세요. 구 개월 된 비숑 프리제 윤주의 견주 김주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몽그라운드 애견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 애견 유치원도 같이 병행해서 운영하고 있는 전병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의사 고원장입니다. 지금 현재 동물병원 운영하고 있고요. 어, 동물병원에서 많은 아픈 어, 동물들을 진료하면서 항상 느껴왔던 고민이 있습니다.
보호자분들께서 이제 부족한 부분이나 어떤 건강에 대한 지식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조금 담고자 이 컨텐츠를 계획을 하게 됐고요.
초보 견주로서 이제 윤주에 대해서 건강을 조금 더 알고 싶어서 강아지들이 뭘 좋아하고 뭐를 어떻게 다 잘 케어해줘야 되는지를 궁금해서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호자님께 좀 더 친근하게 아이에 대한 건강 상식을 알려드릴까 싶어서 항상 고민해왔는데요. 어, 이번 컨텐츠를 통해서 조금 더 친근한 모습으로 다가가고 싶어서 이런 이제 컨텐츠를 준비하게 됐고, 수의사 고원장이 병원에서의 묵직한 모습보다는 어, 알기 쉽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처음 촬영이라 저희가 우왕좌왕도 많이 하고 컨텐츠적으로 조금 뭐 비어 보이는 모습들도 뭐 볼 수 있겠지만 차츰 좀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이 알게 됐죠. 강아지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들도 많았었고, 항상 유튜브로만 이렇게 강아지에 대해서 보고 공부하다가 이렇게 직접 원장님이랑 얘기를 하면서 궁금했던 점 진짜 속 시원하게 털고 가는, 가고 있습니다. 오늘 배운 거를 토대로 윤주한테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알차게 윤주랑 평생을 살아가야죠.
어, 일단은 여러분들께 좀 더 친근하게 그렇게 다가가는 그 몽사장이 되겠고요. 계속 강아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연구하고 관심과 사랑을 쏟는 그런 어, 몽사장이 되겠습니다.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조금 저도 웃고 보호자님도 웃고 그리고 아이들도 항상 건강할 수 있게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컨텐츠 시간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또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것들도 항상 물어봐 주시면은 대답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건강과 삶의 질을 책임지는 멍들 물어보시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새로운 컨텐츠인 멍들 물어보시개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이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원장님?
자, 일단 우리가 프로그램 소개하기 전에 저희가 누군지 일단 알아야겠죠. 그죠? 한번 소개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몽그라운드 애견 카페를 운영하고 있고 애견 카페 및 유치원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어, 몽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몽사장님.
네.
네, 저는 이제 반려동물의 건강과 이런 이제 삶의 지식, 이런 부분들을 책임지는 수의사 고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멍들 물어보시개 컨텐츠를 처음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사실상 저희가 멍들 물어보시개 오늘 촬영 첫 촬영 날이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
네.
일단 제가 감기를 걸렸어요. 그래서 중간에 얘기를 할 때 조금 약간 코맹맹 소리가 나올 수가 있는데 어, 양해 부탁드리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음, 네. 감기 걸리셨구나. 네. 그럼 원장님은 이제 어떻게 보면 동물병원을 운영을 하고 계시니까 어떤 친구들이 제일 많이 오나요?
사실 동물병원을 운영하면 보호자님 다 그래요. 이제 동물병원에 일하니까 이쁜 애들 많이 보고 뭐 이쁜 애들이랑 같이 일해서 너무 좋겠어요. 뭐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음, 맞아요.
근데 사실상 뒤에 우리 처치실이나 입원실 같은 데 보면 정말 오늘 내일 하는 애들이 태반이에요. 그러니까 침도 흘리고 눈도 못 뜨고 한쪽은 뺑뺑 돌고 한쪽은 숨 못 쉬어서 넘어가게 되고 또 한쪽 애는 뭐 피똥 싸고, 그러니까 다 어떻게 보면 아픈 아이들을 매일 보다 보니까 그 아픈 아이들을 어떻게 치료를 하고 어떻게 가족의 품으로 보내줄지가 항상 고민이어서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업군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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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냐하면은 내 보는 눈 앞에서 아이가 떠나가는 것도 많이 봐야 되고, 그렇죠?
네.
그리고 보호자님도 힘든데 저희도 수의사도 사실은 이제 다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떠나가는 애들을 보고 계속 정신적 스트레스를 많이 갖는 직업인 거죠, 사실은.
그렇죠.
예, 그래서 마냥 되게 막 행복해하고 뭐 해피하게 일하는 직업은 아닌데, 그래도 아이들이 나중에 보호자님 품에 돌아갔을 때는 되게 보람차고 어, 되게 기분도 되게 좋은 부분이 많아요.
음, 음, 그렇죠. 성취감도 있고, 네.
예. 콘텐츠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수의사들이 어떻게 병원을 운영하고 또 어떻게 아이들을 대하는지도 아마 얘기를 할 건데, 조금 더 이제 유대관계가 좀 같이 형성되는 이런 시간이 필요한데, 사실 동물병원에서 보호자님과 대화를 할 때 그런 유대관계가 형성되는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네. 그렇죠. 네.
되게 어려운 질문도 못하고 눈치 보게 되고, 동물병원에 와서 보호자님들이 어떻게 보면 우리 아이를 치료를 위해서 데리고 오잖아요. 그럼 수의사들에게 물어볼 수 있는데 눈치를 보게 돼요. 어, 뭔가 물어보면 수의사 선생님이 되게 귀찮아할까 봐 뭔가 벽처럼 느껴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저도 그랬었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저도 병원을 갔을 때 솔직히 말하면 다 물어보고 싶어요.
음.
뭐 이것저것 진짜 막 다 물어보고 싶은데 그러지 못했던 거예요. 왜? 뒤에 다른 보호자분들이 계시니까.
그렇죠.
뭐 그런 것도 그렇고, 아, 좀 무례한 질문일 수 있을까?
맞아요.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사실 못 물어봤던 것도 많고, 수의사 자체는 무겁다라는 느낌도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소하고자 조금 제가 가운을 벗어 던지고 좀 편안한 모습으로 야외에 나와서 직접 보호자님들을 만나 뵈면서 또 편안한 이제 질문도 받아보고 또 아이에 대한 솔루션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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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런 의미로 우리 오늘 첫 화 우리 게스트를 한번 모셔보도록 할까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저희 보호자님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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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자님 자기소개 한번 네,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 소개는 김주윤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애기 비숑이고 이제 구 개월 됐고요.
네.
이름은 윤주예요.
<laughs> 윤주.
네.
윤주.
음, 윤주로 지은 이유가 있나요, 혹시?
제 이름 거꾸로 하면은 윤주예요.
아, 주윤이 윤주.
주윤이, 주윤주, 주윤주.
네.
네, 주윤주 해가지고 제가 원래 와이프가 저를 윤주라고 불렀었어요.
음. 네.
어,
예, 강아지 윤주 오기 전부터.
음.
그래서 뭔가 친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윤주로 부르기로 해서 체육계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뭐 지금은 생활체육 지도자라고 해서 이제
음. 하시는 일은 어떻게 되실까요? 아.
어,
계룡 시민들의 음, 건강과 삶의 질을 책임지고 있는 <laughs> 예, 여기 원장님은 애기들을, 저는 이제 계룡 시민을.
건강과 어, 활력을, 건강과 활력을 넣어주는 직업을 하시고.
아, 되게
<laughs>
맞아요.
좋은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
네,
어.
그러면 우리 윤주는 뭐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됐어요?
네.
강아지를 좋아했어요. 좋아했었는데 이제 키우기에는 조금 제약이 있다 보니까 혼자 원룸에 살고 자취를 하고 했었고, 그리고 이제 와이프랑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서 강아지를 키우고 싶다고 했는데 둘 다 출근을 하다 보니까 또 그것 때문에도 막상 망설였었는데,
음, 음,
얼마 전에 결혼하셨다고 들었어요. 윤주, 윤주가 좋아요?
네,
와이프가 좋아요?
그거는 노코멘트 할게요.
어, 쉽지 않은, 쉽지 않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노코멘트 할게요.
질문인데, 어,
네, 어쨌든 오랜 기간 어쨌든 상의를 하시고 키운 걸로.
네. 그쵸, 거의 한 이 년 정도는 상의를 했었죠.
오, 이 년 동안.
네, 그래서 이제 하다가 와이프가 진짜 정말 키워보고 싶다, 잘하겠다 해서 저도 오케이 해가지고
음.
비숑을 선택한 이유, 품종선.
병구 보고 했죠.
아, 제가 키우는 반려견.
<laughs> 병구 보고 너무
아,
아,
이뻐가지고,
결국 자려하면.
병구, 병구가 이뻐서.
네. <laughs> 병구가 이뻐서.
아.
그래서 윤주를 데리고 오시면서 분위기는 많이 좋아졌겠어요. 그래도 서로 얘기하는 공통점이 이제 윤주에 대한 얘기도 할 거 아니에요, 이제.
그쵸, 많이 하죠.
그죠?
뭐 윤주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얘랑 뭐 어디를 갈까 주말에 그런 얘기도 많이 하고, 일단 집에 웃음이 많아졌죠.
음, 웃음이 많았다. 아, 이전에는 뭐 그냥 암흑기였나요?
네.
<laughs> 없을 때는 <laughs>
아, 뭐 그건 아닌데 서로 이제 퇴근하면은 힘드니까 그냥 뭐 쉬고 그냥 밥 먹고 그랬는데 뭐 얘가 있으면은 얘가 하는 행동이 웃기니까 웃고, 음,
어.
음,
같이 놀고 막 뛰어다니고 집에서.
아이고.
음.
제가 동물병원을 운영을 해보면 느끼는 게 아까도 아까 호텔이나 뭐 펜션 가는 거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하잖아요. 요새는 자기한테 투자하는 돈보다 강아지한테 투자하는 돈이 약 팔십 퍼센트
어, 그러니까요.
음, 맞아.
차지할 정도로 엄청 반려동물의 인식이 되게 높아진 것 같아요. 그죠? 네. 우리 몽 사장님도 지금 강아지 키우시잖아요.
네, 맞아요.
네, 저도 키우고 있어요.
그러면 집에서 뭐 되게 행복한 나날을 보내나요? 함께?
어, 그럼요.
그분과 함께?
아, 그럼요.
약간 떠는데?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엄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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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눈 초점, 초점 사라지는데? <laughs> 초점 사라지는데?
아니, 잠깐만요. 아, 일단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죠? 너무 이쁘고 사랑스러운데, 아까 강아지가.
누가? 여자친구가? 아.
<laughs> 네, 너무 사랑스러운데, 어, 아무래도 아까 보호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장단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저한테 천 원, 이천 원 쓰는 거 정말 아깝습니다.
음, 어.
근데 우리 애기들 간식, 사료 좋은 걸로 먹이려고 고민도 안 합니다. 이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이거는 보호자분들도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아, 강아지 보조금이나 지원금 좀 정부에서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그러면 윤주를 키우시면서
<laughs>
네.
가끔 그런 경우는 없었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와이프랑 같이 있는데 나보다 강아지가 먼저인 것 같다. 윤주가 더 먼저인 것 같다.
어허.
항상 느끼죠. 네.
항상 느껴요. <laughs> 항상, 어, 항상 윤주가 영순이고 나는 십순이.
<laughs> 항상.
그죠?
십 순위도 못 들어가는 걸 수도 있어요.
뭘? 아, 그래요?
예, 뭐 거기 뭐 냉장고보다도 안 될 수도 있고.
어. 아, 순위가.
<laughs>
제가 항상, 항상 얘기하는 말이에요.
우리 몽 사장님은?
발톱에 그 발톱만큼만이라도 나를 사랑해라.
때라도.
어, 발톱의 때만큼이라도 정말 나를 좀 사랑해라.
때라도, 때라도. 예.
근데 그게 또 이해를 해야죠.
어.
네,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죠.
자, 이제
지금 집에서 어떻게 키우고 계시죠?
약간 주저 느낌을 얘기하는데 지금 약간 <laughs> 검사인 줄 알았어.
경, 경찰서인 줄 알았어. 어우, 어우, 소환,
어떻게 키우시는 거죠?
다시 할게요.
소환장 날라온.
네.
어, 얼굴 좀 풀어, 얼굴 좀 풀어. 무서워, 나도.
<laughs> 네, 어우, 방금 무서웠어요.
어, 순간 나도 쫄았어.
네.
다시 할게요. 집에서는 어떻게 키우고 계세요?
<laughs> 키우세요.
<laughs>
어, 뭐, 저는 어떻게 보면은 방생이라고 하죠.
어떻게 키우고 계시죠? 네.
이렇게 많이 터치 안 하고 지금 뜯, 뜯고 있어도 저는 별로 아랑곳하지 않게.
음. 음.
이거 이따가 저희 따로 청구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뭐 얘가 저희한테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니까. 음,
어...
음.
우리가 원해서 데리고 왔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제약을 많이 안 주려고 자유를.
자유를 좀 준다.
본인은 자유를 좀 느끼나요?
노코멘트 할게요, 이거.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게 저희가 퇴근을 하고 오면은 거의 그 여덟 시간을 혼자 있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퇴근하고 왔을 때 얘가 뭘 해도 그거를 또 하-, 못하게 하면은 쟤도 제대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음. 음.
왜냐면 와이프가 저한테 너 이거 하지 마 하면은 나도 똑같이 스트레스 받는데 말도 못하는 애가 더 스트레스 받을까 봐 웬만하면 그냥 뭐 배변판에 오줌을 잘못 싸고 똥을 잘못 싸도 그냥 내가 치우면 되니까.
음.
네.
음.
음.
뭐 그냥 네.
그래도 속으로는 좀 잘 쌌으면 좋겠다.
열나죠. 열불나죠 그냥. 아씨, 이거 이사 온 지 얼마 안 된 마루, 마룻바닥인데 갖다 똥칠해놓고 있고.
<laughs>
그러니까요.
이거 세팅인데.
네, 아.
<laughs>
아기 때 데리고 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윤주 시기가 사실은 사회화 시기에 접어들 거예요, 아마.
네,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대부분 보호자님들이 아이가 되게 막 억압된 곳에서 있었다가 오니까 어, 풀어서 키우고 싶다 하지만 얘네들도 나름대로 그 규율과 규칙을 좀 세워줘야 돼요. 특히 아까 배변 활동, 배뇨 활동 이런 것들 교육을 시켜줘야 될 필요가 좀 있다고 봐요.
약간 쉽게 설명하면 이제 약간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올라가는 그런 건가요?
음. 그렇죠. 어, 어쨌거나 이제 아이들도 커가면서 교육을 따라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분하고 그거를 이제 정해지면서 훈련을 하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윤주도 사실은 지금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지만 조금 더 보호자님과 뭐 건강하게 살려면 만약에 아이가 이제 혼자 있는데 보호자님이 제일 아끼는 옷, 뭐 발렌시아가야 다 뜯어버리면 어, 뭐
네.
그럴까봐 안 샀어요.
그, 아, 그렇죠.
그럴까봐 안, 안 산 거죠?
<laughs> 아, 그럴까봐 안 샀어요.
그렇죠. 예.
예.
왜냐면 어릴 때 막 뜯고 싶거든요.
음.
막 뭐 신발이든 뭘 뜯고 싶고.
맞아요.
잠시만요. 왜 뜯고 싶은, 도대체 왜 강아지들은 왜 장판을 다 물어뜯고.
어, 좋은 질문이야. 아주 exact 좋아요.
네.
어릴 때 애들이 유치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 이빨이 빠져야 될 이빨인데 어릴 때는 뾰족한 유치가 있는데 그게 되게 아이들한테 가려움증을 유발하게 돼요.
지. 네네.
그래서 가려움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떻게든 뭔가 물어 뜯어서 계속 그거를 해소하려고 하는 습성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빨이 간지러워서, 어,
그렇죠. 그래서 보통 그런 거를 사물이나 어떤 말랑말랑한 부분을 뜯고, 뭐 옷 섬유 같은 거 뜯고, 막 이런 식으로 자꾸 뜯어요.
음, 벽지 다 뜯고, 장판 다 뜯고.
그렇죠. 예. 근데 그 상황에서 그냥 냅두면 아이들이 무분별하게 모든 걸 다 뜯어, 뜯게 돼요.
아, 그, 그러면 그 상황에서 훈련을 들어가야 되는 거네요?
음,
그렇죠. 그- 그때부터 훈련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나이가 든다고 해서 바...
안 그러면은 그때부터 아이가 계속 이것저것 뜯다 보면은 이상식이증이라고 해갖고 먹지 말아야 될 것도 먹게 되는 상황이 생겨요.
아,
그걸 우리가 이물이라고 그래요. 이물. 네, 그렇죠.
이물.
뭐 예를 들어서 단추, 옷단추 아니면은 뭐 요새 좀 많이 오는 게 에어팟, 이런 에어팟 끝에 고무.
음,
야, 에어팟 그거 비싼 거.
예. 근데 또 큰 개들은 기상천외한 걸 먹어요. 신발이야, 신발.
신발을 먹어요?
애기 신발을 먹어버리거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 수건. 음. 그 다음에 정말 이제 좀 심각한 거는 뭐 여성분이 계시는 집에서는 생리대가 나올 때도 있고
와,
음.
아, 큰일이네요.
먹거나. 예. 근데 그런 것들은 사실 다 방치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기 때 훈련 시기가 이제, 시- 네.
그렇죠. 그래서 유치가 있을 때는 최대한 객검이라든지 이런 걸 많이 물려주셔야 돼요. 큰 거를. 어, 그래서 훈련할 때도 아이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보호자님이 되게 어, 센스 있게 딱 얘기를 해주셔야 돼. 이건 안 된다. 어, 아이를 혼내는 법은 어떻게 혼내는지 아세요, 혹시?
아니요.
그렇죠.
잘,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 영상은 봐도 내가 하는 게 맞나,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나 아닌가 모르니까 잘.
네. 네네. 어, 그렇죠. 맞아요. 그냥 행동학적으로 보통은 아이를 혼낼 때 대다수 보호자님들 하는 실수가 큰 소리 치는 거.
예. 음.
어, 안 돼, 하지 마! 하면서 소리치거나 과한 반응을 보일 때는 아이들은 그게 놀인 줄 알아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더 좋은 줄 알고 더 하게 되는 상황이 생겨요.
아, 더하게 되는구나. 소리를 질렀을 경우에.
그렇죠. 소리 질러서 일정 보호자분의 목소리 데시벨이 높아지면 이 아이는 어, 이게 재밌는 건가 보다. 나 이거 물어뜯었는데 보호자님 반응이 되게 격하네? 갑자기 급발진하네? 재밌다. 이런 식으로 더 하게 돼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원래는 무시를 해야 돼요.
아, 개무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개무시.
무시.
그렇죠.
아.
개무시를 해줘야 돼요.
개무시.
어.
아니, 근데 개무시를 하는데도 계속 물어 뜯으면,
그렇죠. 물어뜯는 걸 빨리 빼서 개무시를 한 다음에 이 아이가 그걸 물어뜯었을 때 가장 싫어하는 상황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게 결국은 때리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일본에서 crate 교육법이라고 있어요. 얘한테 체벌 공간이라고 하죠. 그래서 만약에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했을 때 얘가 싫어하는 공간에 가둬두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때까지 보호자분의 스탠스가 되게 중요해요. 개무시를 해야 돼요. 얘가 열어달라 뭐 해도 쳐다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쳐다보지 않고.
음, 오늘 고대량 훈련사님 모셨습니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훈련사님.
고대량 훈련사님, 네, 반갑고요. <laughs>
그리고 반대로 이게 더 중요해요. 이게 체벌 이외에도 가장 중요한 건 칭찬이에요. 이 칭찬 같은 경우는 얘가 만약에 뭐 개껌을 물어뜯고 한다.
칭찬.
그럼 거기에 보호자분이 과한 반응을 보여줘야 돼요. 어, 그래서 목소리도 높이고 반대로, 어, 반대로.
아, 반대네요. 아, 아까랑은 완전히 반대.
음.
그렇죠. 잘했을 때는 과한 보상을 해줘야 돼요. 과한 보상을 해주고 맛있는 것도 주고 간식도 주면서.
어. 한번 시범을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죠. 약간
네.
<laughs> 네, 네,
반응이 있어요. 싫다. 그럼 하지, 뭐 하지 말아야 될 거 했다. 그럼 개무시 안 봐요.
네.
다가와도 쳐다보지 말아요.
아, 약간 이렇게.
하지 말고.
네.
그죠? 근데 만약에 너무 잘했다.
네.
오, 너무 이뻐!
어, 너무 싫어하는데?
아.
너무 싫어하네.
너무 싫어하는 것 같아.
<laughs>
그죠?
네.
그런 반응 자체, 어, 미안해.
개그캠 안 돼, 개그.
미안, 놀랬어, 놀랬어.
<laughs>
재수없는 얘기 할게. 나 밥 먹으러 갈 때 내리파 안 봐.
네.
출근했을 때 보호자님이 서류 업체, 업체 사장님인 줄 알았대.
네.
아, 눈물이에요.
아.
<laughs> 아, 아.
수의, 아, 이렇게, 이렇게 넘어간다고?
<laughs> 예. 네.
아.